얘들아 이거 뭐야? 이런 것도 있어? 커스텀 코트? 길드 코트? 길드 어떻게 만들어 얘들아? 아, 2달 정도 됐다고? 뭐야 이거 현질로 살 수 있어? 5200kill 코트? 5200kill 코트를 현질로 살 수 있어? 나 5200kill? 수고요. <laughs> 나 5200kill 동의. 야, 감당 가능님들? 어때? 이거 감당할 수 있겠어? 오, 야, 나랑 좀 잘 맞는데? 약간 뭔가 은둔 고수 느낌 나지 않아요, 여러분들? 어? 뭐야, 나 기운 왜 껴지냐, 얘들아, 이거? 어? 로벅으로 사서 그렇다고요? 아니, 나 5200kill 같아, 진짜. 아, 기운 2개 낄 수 있어, 얘들아? 나 좀 고수 같은데? 실력은 52kill 쓰고 <laughs> 기운 다 쓸 수 있다고? 어, 뭐야, 진짜네? 야, 나 좀 고수 같은데, 얘들아, 진짜로? 근데 너무 지저분하니까 다크 아우라만 끼면 될 듯. 아니, 고수 브로. 아, 님들 오늘 강황전 뭐 할 거냐면은 흑섬 해보려고 그러거든요. 흑섬 근데 어떻게 함? 빠따로 흑섬하면 되겠다고요? 아, 근데 여러분들 내가 빠따 진짜 솔직히 그 전에 어쩌다가 써봤거든? 근데 나랑 좀 빠따랑 잘 맞는 것 같아. 왜냐면은 봐봐요. 빠따가 이게 타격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끝났어. 어, 소리만 들어도 끝났어. 잠깐만, 이거 그 평타 때리는 애 좀 불러봐야겠다. 소환하고? 님들 근데 흑섬 어떻게 함? 안 되는데? 퍼펙트 가더라고? 아, 더미로는 안 돼요? 아, 그래? 아, 흑섬이 더미로는 안 되는구나. 더미 된다고요? 아, 그래요? 어떻게 하는데 얘들아? 그거 진짜 동시에 써야 된다고? 딱! 아! 안 되는데? 더 동시에? 아, 이거 너무 어려운데? 뭔가 더 묵직한 소리 난다고? 야, 너 해봐. 오! 이거야, 이거? 뭐야? 뭐야? 다시. 오, 실패. <laughs> 아니, 개구리 왜 이렇게 멍청해 보이지? 내가 막아볼게. 내가 막아볼게. 우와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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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멋있긴 한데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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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! 님 왜 이렇게 못함? <laughs> 아, 얘들아, 알았다. 아, 야, 방금 2연속 흑섬 썼어, 얘들아. 형 8연 흑섬 도전하라고요? <laughs> 잠깐만, 나 될까? 아니, 그러면은 이거 체력 좀 뻥튀기 한 다음에 이거 실전에서는 아예 불가능한 거야, 얘들아. 진짜로? 그 초고수분들도 안 돼요? 체력 늘리는 거 있는데? 체력 증폭해놓고 한번 해볼게, 얘들아. 2연까지만 가능하다고? 아, 그래?
그냥 PVP 게임에서 리듬 게임을 하네. 하지만 간지났죠? <laughs> 아, 이거 완벽했는데 이연이 최대네. 아, 좀 아쉽다 얘들아. 그러면은 여러분들 우리 랭게임에서 흑섬 쓰기 한번 해볼래? 이거 될까 얘들아? 아, 진짜로 궁금해가지고. 이걸 실전에서 하려는 건가? 당연하지. 당연하지 얘들아. 랭게임에서 흑섬 쓰기 될 수도? 아, 진짜로. 아, 진짜 모르는 거 아니에요 님들? 얘들아, 흑섬은 사이타마로 해야지. 이게 맞지? 흑섬은 사이타마 아닙니까 여러분들? 뭐 하냐고요? 랭게임에서 흑섬 쓰기. 아, 따, 따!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난 할 수 있어, 난 할 수 있어. 흑섬! 아, 까비. 야, 이거, 아, 이거 방금 될 뻔했는데. 아, 너무 아깝다. 아, 아. 아니, 할 수 있어 얘들아. 흑섬 할 수 있어. 아, 죽었어? 아, <laughs> 아니, 너무 흑섬에 집중하나? 아니, 불가능하다니까요. 뭔 소림. 가능함. 흑섬. 아, 아, 방어, 방어. 아, 방어. 에라이 자식. 아, 방어. 아니, 방어야. 왜 안 날아가는 거니? <laughs> 처참하게 발리는 중이라고요. <laughs> 아, 이건 아닌가? 아니, 근데 여러분들 진짜 한 번쯤은 되지 않을까 진짜? 아, 가강전 랭게임에서 이거 흑섬 쓰잖아요? 그러면 내가 볼 땐 이거 뭐야, 여기 어디야? 형 포기해. 아, 아니야 얘들아, 진짜 된다니까. 님들 초대 보내주세요. 약간 초보랑 만나면은 될 수도 있어 얘들아 진짜. 가보자 얘들아. 흑섬 한번 하는 거야. 3연속 승리 가능해요? 아유, 가능하죠. 가능한데 지금 흑섬 테스트 중. 제 이거 등에 망토 보이십니까? 이거 가강전에서 5200kill 하는 사람한테 주는 망토거든요? 제가 그 사람입니다. 예. 이 자식. 님 들어오셈. 아, 아니 님 평타 안 써요 평타? 아, 나 지금 안 되겠네 저분. 에라이 빤치 자식. 춤을 춘다고? 너 내가 봐줄라 그랬는데 안 되겠다. 너 내가 흑섬 연습. 와, 나 진짜. 와, 인성 도발을 해? 와, 나 진짜. 야, 나 진짜 저거 겁나 열받네. 와, 아니, 아, 나, 아, 나 진짜, 아, 나 진짜, 아, 열받아. 아, 열받아. 와, 나 열받아서 안 되겠어. 나 흑섬 쓸라 그랬는데 안 되겠다. 너는 그냥 잡아줄게. 그냥 일로 와. 아, 나 진짜 열받아. 야, 너 일로 와. 아, 나 진짜. 아, 나 진짜. 야, 너 일로 오라니까? 아, 나 정말. 야, 너 일로 와, 진짜. 가강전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아, 건노트님 들어오실? 아, 건노트님 들어온다고요? 아, 기다려봐요, 기다려봐요. 이 판, 예, 제설해. 그냥 너랑 안 떠, 이 자식아. 너 가. <laughs> 제 부서브로 오세요, 부서브로. 얘들아, 루트님 상대면은 내가 볼 때는 흑섬 가능. 루트님, 제가 부섭 링크 드렸습니다. 여러분, 제 부섭으로 다시 돌아갈게요. 불가능하다고? 아니야 얘들아. 루트님 무시 no no라고요? 아하이, 내가 언제 무시했어요. 그냥 가능하다고만 했지. <laughs> 몇 킬이냐고요? 189kill인데. 와, 200kill이세요? 일단은 루트님 실력부터 한번 봐보겠습니다.
오! 아, 콤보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오우, 뺨. 일단 실력 테스트. 어허, 아하이, 아하이, 참. 에헤, 그거 아닌데. 아이, 정말. 에헤, 그거 아닌, 에헤. 어. 아, 오케이. 제대로 할게요, 님들. 진짜. 아, 진짜 이거 안 할라 그러는데 흑섬 제대로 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, 진짜. 아, 제대로 하면 되죠? 아, 들어오세요. 고고. 흑섬! <laughs> 얘들아, 흑섬 성공했다. 야, 나 왜 죽음? 뭐임? What? <laughs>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아니, 내가 할 때 저런 스킬 없었는데? <laughs> 있을 수가 없죠. 무라사키. 저를 잡으신다면 신고 허용하겠습니다. <laughs> 흑섬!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제대로 할게요, 제대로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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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대로. 여러분들 주캐 꺼내드리겠습니다. 사이보그 동의. 오케이? 아, 오케이, 제대로 할게요. 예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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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<laughs> 주캐 고조라고요? <laughs> 아, 까비. 오, 발차기. 오, 들어가세요. <laughs> 아, 안 죽었네. <laughs> 뿡냥. <laughs> 이게 바로 추동이라고요? 아, 아닙니다. 그러면은 마지막 1대1 가자고요? 알겠습니다. 사이타마? 사이타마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? 네, 사이타마 보여드릴게요. 루트님. 가로 하자고요? 아, 근데 나 가로 할 줄 몰라 얘들아. 고고요, 고고. 아, 뚜, 따, 뚜, 따. 아! 아!
아니 뭐야, 아니야, 야, 잠깐만, 이거 찍었잖아. 아니 뭐야. 아이고, 스킬 없고요. 아니 그거 왜 안 맞. 탈출? 어퍼컷! 아, 펀치! <laughs> 역대급 실력이라고요? 감사합니다. 제가 좀 초고수죠? 감사합니다. 각성한다고요? 아, 잠깐만 얘들아. 자, 잠깐만 루트님, 잠깐 타임, 타임, 타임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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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자, 잠깐 루트님, 잠깐만, 잠깐. 움직임 없음. <laughs> 펀치. 아! <laughs> 아, 안 죽었고. 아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얘들아, 안 죽었으면 된 거지. 바로 정신승리 끝났잖아.